네, 안녕하세요. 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우리 질문자님께서 마음이 상당히 무거우시군요. 예, 가벼운 우울, 예, 맞습니다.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사실 우울증이 지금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살아가는 그런 모든 가정이 순탄하지 않고 또 한 가지 일에 대한 어떤 고민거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내 자신이 그걸 분산을 시켜야 됩니다. 어느 한 곳에 집중하지 마시고 내가 어떤 일을 하고자 했을 때 그 일 자체가 나한테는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거운 짐을 내가 내려놓고 그 무거운 짐을 한 번에 지고 가려 하지 마세요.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면서 쉬었다 가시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내 자신이 몸과 마음, 육체가 편안해야 됩니다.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지금 몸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정신도 무겁고 모든 게 다 무거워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쉬었다 가세요. 편안하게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 모든 것을 내 감정을 내가 추스려야 돼요. 본인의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본인에게 다가오는 그 모든 것을 내가 다 받아주려고 하니까 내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몸과 마음이 피곤해서 이런 우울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 내 자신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우울하다 생각하면 우울해지고 내가 기쁘다 생각하면 기뻐지는 겁니다. 그것은 내 자신이거든요. 내 자신이라는 것은 내 몸 하나지만 내 영혼도 있습니다. 내 영혼에서 힘을 잃게 되면 내 몸도 힘을 잃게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이 편안해야 내 몸도 편안해지는 겁니다. 내 몸과 내 영혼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에 따라서 몸과 마음이 무거워진다는 거예요. 없는 병도 생기게 되고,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화도 나고 욕도 하게 됐고 또 감정을 억누르고 싶어도 좀 조절이 안 되는 그 이유가 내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삶에 지쳐서 힘들다 하지만은 내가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그 모든 게 잘 되고 못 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자신이 조금 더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너무 한 곳에 집중하지 마시고 분산을 시키십시오.
또 물론 그렇습니다. 직장생활도 그렇고 가정생활도 그렇고 또 가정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지만은 그럴 때일수록 내가 이제 좀 여행도 좀 가고 가까운 공원에 가서 휴식도 좀 취하고 좀 밝고 좀 밝게 좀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옷을 입어도 검정색 옷을 입는 것보다 좀 색상이 좀 밝은 그런 옷을 입도록 하십시오. 이 색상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어두운 색을 입게 되면은 내 마음이 좀 차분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또한 사실 검정색은 귀신들이 좋아하는 색이거든요. 그래서 검정색을 많이 입는 것보다 밝게 입으세요. 그리고 화장도 진하게 하는 것보다 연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 자신이 서서히 뭔가 좀 달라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 자신이 스스로 병을 만들어 가지 마시고 내 자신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편안하게 일상생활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